You by my side. I'm gonna give you love. I give you all my love tonight. I'm gonna take you higher. I take you higher through the night.
잠시 후 오후 세 시 놀이마을 광장 특별무대에서 복권 추천 방송 행운을 쏘세요가 진행됩니다. 명작 드라마 다시 보기와 인기 가수의 무대를 눈앞에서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시청자분들을 위해 준비된 일, 이, 삼 등 상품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 방송이 시작되기 전 아직도 복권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께서는 복권 구매 후 시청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아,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하던 일 다 멈추시고 무대 앞으로 모여주세요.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e all the night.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e. I need you by my side. Oh, oh, oh. Give me your love all the night. Oh, oh, oh. Give me your love tonight.
아, 잠시 후 오후 세 시 놀이마을 광장 특별무대에서 행운을 쏘세요 공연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하던 일 다 멈추시고 무대 앞으로 모여주세요. 아, 복권 구매하고 관람하면 꿀잼 인정? 어, 인정!
Give me your love all the night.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e. I need you by my sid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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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ive me your love all the night. Oh, oh, oh. Give me your love tonight. Do you wanna dance? Do you wanna dance? It shouldn't be a problem. Move.
Love is something you must hold on to. Stick together, feel the love come through. Don't ask questions, just get busy. Break my heart and you can't leave me. Time we spent was nice together. Rainy days or sunny weather. Do you think that you're missing something? That's not right, just give me your loving.
Give me your loving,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ing all the night. Give me your loving, give me your love. I need you by my sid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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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ive me your love.
잠시 후 오후 세 시 놀이마을 광장 특별무대에서 복권 추천 방송 행운을 쏘세요가 진행됩니다. 명작 드라마 다시 보기와 인기 가수의 무대를 눈앞에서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시청자분들을 위해 준비된 일, 이, 삼 등 상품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 방송 시작되기 전 아직도 복권을 구매하지 않은 분들께서는 복권 구매 후 시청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아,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하던 일 다 멈추시고 무대 앞으로 모여주세요.
Give me your loving, give me your love, give me your loving all the night. Give me your loving, give me your love. I need you by my sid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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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ive me your loving all the nigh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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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ive me your love tonigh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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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 심심해. 오늘 왜 이렇게 텔레비전에 볼 게 없냐?
에휴, 그러게. 아니, 뭐 티비에 광고밖에 안 해. 아, 맞다. 오늘 그 주말 아니야?
맞네? 오늘 복권 방송하는 날이잖아. 얼른 채널 돌려봐.
오! 시작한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가 나를 부른다. Prospecs. 웃어? 네, Prospecs와 함께하는 행운을 쏘세요의 사회자 미스터 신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죠. 이렇게 새해를 맞이해서 함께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먼저 새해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도 어김없이 복권 추첨하는 날이 이렇게 다가왔죠. 그래서 저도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복권을 한 장 샀는데요. 어, 혹시나 다음 방송부터 엠씨가 바뀐다라고 한다면 아, 제가 오늘 당첨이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어쨌든 복권 추첨에 앞서서 간단하게 방송 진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총 세 번 진행을 하게 되고요. 옆에 보시다시피 일 단위와 십 단위에서 각각 번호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이죠. 숫자판이 영부터 구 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별표가 있지요. 화살로 쏴서 이 중에 하나를 쏘아서 맞추는 번호로 당첨이 될 텐데, 그럼 여기서 별표의 화살이 맞으면 어떻게 되느냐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표인 경우에는 사회자의 재량으로 진행이 될 텐데, 혹시나 원하는 번호가 있다면 원하는 번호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에이아르에스 전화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반영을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르에스 전화를 거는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고요. 자, 그럼 상품에 대해서도 빼놓을 수가 없겠지요. 오늘의 삼 등 상품은요, 바로 한국민속촌 손소독제가 나갑니다. 네, 손소독제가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 등 상품이요, 바로 우리 협찬사인 Prospecs 양말 두 세트! 그렇죠. 아무래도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고작 뭐 손소독제나 양말 받겠다고 방송을 보시는 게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대망의 일 등 상품 소개시켜드려야지요. 오늘의 일 등 상품은 바로 Prospecs 상품권 십만 원권이 나갑니다. 자, 어떻게 시청자 여러분들 상품권 받고 싶으세요? 받고 싶으세요? 바로 일 등 추첨 진행할까요? 하지만 조금 더 참아주셔야겠습니다. 네, 추첨 중간중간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명작 다시 보기 그리고 인기 가수의 초대 무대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며 본격적으로 그럼 삼 등 추첨을 하기 앞서서 오늘의 추첨을 도와줄 추첨 도우미 이놈 아저씨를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아저씨 어서 오세요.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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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그 죄송한데 아저씨가 지금 이게 방송에 마이크를 안 들고 나오셔서 저희 시청자분들은 아저씨 소리를 못 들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몸으로만 반가운 거 표현해 주시고. 네, 아우 좋습니다. 어, 아저씨, 아저씨 너무 뛰지 마세요. 무대가 너무 울리니까요. 네. 자, 오늘 말이죠. 우리 이놈 아저씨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특별 상이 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 이, 삼 등 이외에 시청자분들께서 받으실 수 있는 상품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놈 아저씨가 내는 문제를 잘 보시고 정답을 에이아르에스 전화를 통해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아시는 시청자분께서는요, 에이아르에스 전화, 자, 어떻게 거시느냐? 자, 먼저 이제 전화를 거시려면 손 모양을 이렇게 만드셔야겠죠. 손 모양을 이렇게 만드시고 따르릉 따르릉이라고 외쳐주시면 전화가 연결이 될 겁니다. 같이 해볼까요? 따르릉 따르릉.
좋습니다. 이렇게 따르릉 따르릉을 사회자가 잘 들리도록 크게 외쳐주시면 전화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저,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제는 이놈 아저씨가 지금부터 뭔가 춤을 출 겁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춤이 어떤 가수의 무슨 노래인지를 전화를 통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저씨 문제 준비되셨나요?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이놈 아저씨가 준비한 특별 선물을 걸고 진행되는 문제 나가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과연 이놈 아저씨가 내는 이거 뭐, 무슨 춤이죠? 자, 여러분들 에이에스 전화를 걸어주세요. 자, 지금 뭔가 지금 전화가 딱히 이제 잘 들리는 전화가 없거든요. 네, 지금 빨간 옷 입은 우리 친구와 전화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시죠?
저 충남에서 사는 최의현이에요.
아, 충남 사는 의현 씨. 자, 무슨 일로 전화 주셨어요?
저 Prospecs 행운을 쏘세요. 답 맞추려고요.
어, Prospecs 행운을 쏘세요요. 어, 근데 저희는 Prospecs와 함께하는 행운을 쏘세요였거든요. 잘못 거신 것 같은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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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전화가 지금 끊어졌거든요. 다시 또 전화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따르릉 따르릉. 자, 어떤 분과 연결이 될까요? 자, 지금 저쪽에 안경을 쓰신 남성분과 전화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보세요? 예, 어디 사는 누구시죠? 아, 그러시군요. 무슨 일로 전화 주셨어요? 제대로 전화 주셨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정답 맞추려고 전화 주셨다고요? 예, 그럼 정답이 혹시 뭔지 아실까요? 예, 정답 말씀해 주세요. 젝스키스의 폼생폼사요. 자, 일단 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저씨?
예!
다시 한번 쳐주시겠어요? 이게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크레용팝 빠빠빠 같거든요. 자, 자, 어쨌든 젝스키스 폼생폼사 맞나요?
모르겠어.
맞을걸요? 나도 잘 몰라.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정답을 맞춰주신 우리 시청자분께는 네, 이놈 아저씨가 준비한 특별 선물이 나가겠습니다. 특별 선물은 한국민속촌 핫팩이 선물로 지급이 될 예정이고요. 방송이 끝난 후 대티 체험장 앞쪽에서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한 특별 선물까지 마련이 됐으니 바로 삼 등 추첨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등 추첨을 도와주신 우리 도우미 분들께서 나오시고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날로그적인 방법으로 추첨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그럼 바로 삼 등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단위 추첨부터 진행해 볼 텐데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삼 등 당첨번호 일 단위 오 번입니다. 자, 이어서 십 단위 어떤 분이 당첨이 될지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십 단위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십 등 이 당첨번호, 당첨번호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삼 등 당첨번호 삼십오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왠지 브라운관을 통해서 들리는 소리가 없는 것으로 보아 지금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삼 등 당첨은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뭐 여러분, 아, 당첨이 되셨나요? 아, 자, 아, 지금 이게 티비거든요. 이제 티비랑 말을 하는 사람이 없지요. 예, <laughs> 잠시 후에 네, 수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티비예요, 티비. 어, 어디서 누가 시청자분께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잘 안 들렸어요. 자, 이렇게 삼 등 추첨이 진행됐고요. 이어서 이 등 추첨 진행을 하기에 앞서서 방금 말씀드렸던 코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서 정말 좋아하셨던 드라마와 영화, 명작 드라마 다시 보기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명작, 버림받은 여자의 처절한 복수극이 시작된다. 아내의 유혹.
교빈 씨, 교빈 씨, 교빈 씨.
구은재의 수수한 매력에 빠져 결혼에 성공하게 된 교빈. 허나 얼마 가지 않아 그런 모습에 질려버린 정교빈은 끝내 은재를 버리고 마는데,
교빈 씨, 왜 나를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질렸어요, 혹시? 아니면 나 말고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는 거야? 그것도 아니야? 그것도 아니면 나 말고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는 거였어? 아이! 나쁜 사람! 네가 나를 이렇게 버려? 정교빈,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난 더 이상 구질구질한 민소희 구은지로 살지 않겠어. 나는 이제부터 화려한 민소희로 살 거야. 민소희로!
그렇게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된 민소희는 정교빈과 신애미 앞에 우연히 나타나게 되고, 교빈은 민소희에게 첫눈에 반해버리고 마는데,
어머나, 저에게 첫눈에 반하셨다고요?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나는 게 아닐 텐데. 내가 어딘가 낯익지 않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넌 나를 잊으면 안 되지. 난 네가 그렇게 버린 그 구은지니까! 나쁜 놈!
이어지는 명작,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하는 황장군의 순애보, 은행나무 침대. 이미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있는 미단공주와 그런 미단공주를 사랑하는 황장군. 그녀를 향한 황장군의 마음은 처절하리만큼 간절했고, 그런 미단공주의 방 앞에서 황장군은 무릎을 꿇고 몸에 눈이 쌓이도록 기다리기도 하지만, 눈이 오다 비가 올 때도 기다리기도 하지만, 비와 눈이 함께 올 때도 기다리기도 하지만, 비가 조금 더 올 때도 기다리기도 하지만 이런 고충을 드디어 알게 된 미단공주는
미단공주는 또 어떤 년이야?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여자가 몇 명이나 있는 거야? 이 나쁜 자식! 못생기게!
결국 다른 남자와 혼인을 하게 되었고 황장군은 다시 무릎을 꿇고 미단공주가 오기만을 눈이 오는 날도 비가 오는 날도 비바람이 몰아칠 때도 계속해서 기다렸으나 끝내 미단공주의 마음을 돌리지는 못했고 끝내 복수심이 극에 달하게 된 황장군은 홀로 목숨을 끊게 된다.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죽는 나머지 앞구르기를 한 번 하고 난 후 수치스럽게 죽음을 맞이한다. 이어지는 명작, 사나이들의 가슴 뛰는 경쟁이 시작된다. 젊은이들의 대행진, 마지막 승부. 자, 대학농구잔치 대망의 결승전 민속대학 대 에버대학, 현재 사 쿼터 스코어 팔십칠 대 팔십육으로 일 점 차이로 에버대학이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 가운데 어떤 팀이 우승하게 될지 남은 시간 경기 이십 초 남아있습니다. 민속대학이 공격을 성공시켜야 될 텐데요. 말씀드린 순간 윤철준 선수에게 공이 패스가 됩니다. 자, 공을 받은 윤철준 선수 화려한 드리블로 앞에 있는 수비수를 돌파! 자, 이에 굴하지 않는 윤철준 선수 다시 한번 수비 돌파를 시도하는데요. 자, 계속해서 실패하는 윤철준 선수 이번에 꼭 성공시켜서 골을 넣어야 역전을 할 수 있습니다. 과연 윤철준 선수 돌파를 성공할 수 있을지? 어, 갑자기 먹을 것으로 수비수를 돌파합니다. 남은 시간 삼 초 윤철준 선수 슛! 골! 민속대학 대 에버대학, 에버대학 대 민속대학 팔십칠 대 팔십육으로 에버대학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민속대학 윤철준 선수가 결승골을 넣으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참 언제 봐도 좋은 명작들 참 잘 봤습니다. 역시 이런 배우분들의 열연이 있기 때문에 왜 눈이 왔어? 이런 배우분들의 열연이 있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슴속에 많이 남은 게 아닐까 싶은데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이 등 추첨을 도와주실 아내의 유혹의 정교빈 씨 도와주시겠습니다. 아, 아니에요, 정규빈 씨 맞죠? 아, 맞으신 것 같은데. 아, 정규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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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전에 그 농구대장 윤철준 선수, 윤철준 선수 모시겠습니다. 아, 윤철준 선수, 사실 방금 전에 그 농구 대잔치 너무 잘 봤어요. 근데 마지막 결승골을 딱 넣으셨는데 아무래도 결승골을 넣으시게 된 그런 이제 원동력이 평소에 그 운동을 많이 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 혹시 이 자리에서 괜찮으시다면 그 힘의 원천이 되는 푸시업 다섯 개 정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저의 원동력은 추위입니다. 추위.
아, 그러시군요. 혹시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럼 바로 이 등 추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첨 요정 이놈 아저씨가 나와서 준비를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아, 정규빈 씨? 아, 예. 아, 옷을 입으셔가지고 못 알아봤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 등 추첨 일 단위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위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행운을 쏘세요. 이 등 당첨번호 일 단위 사 번입니다. 자, 이어서 십 단위 어떤 분이 당첨이 될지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을 쏘세요. 이 등 당첨번호 십 단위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십 단위 삼 번입니다. 자, 이렇게 이 등 당첨번호 삼십사 번입니다. 네. 어, 분명히 제 기억으로 방금 전 삼 등 당첨이 삼십오 번, 이 등 당첨이 삼십사 번. 이대로라면 일 등 당첨은 삼십삼 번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혹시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삼십삼 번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럼 바로 대망의 일 등 추첨을 진행하기 앞서서 방금 말씀드렸던 인기 가수의 초청 무대 한번 즐겨보고 가시죠. 방금 전 대기실에서 봤는데 어우, 이분들을 실제로 보셨다니 정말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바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룰라가 부릅니다. 쓰리, 포!
여기 숨쉰 이 시간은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많은 기쁨과 한숨들이 뒤섞인 이곳에서.
그때와 우리 모두 기쁜 미래를 향해.
내가 힘들던 그 모든 기억이 아직 남아있는 가슴에 따뜻하게 피어나는 느낌이 있어. 내가 바라는 그 모든 꿈들이 전부 이뤄질 수 없어도 가장 넓고 깊은 사랑 지금 내 안에 있어.
나의 이 마음 영원히 갖고 싶어. 모두 함께 나누며
여기 숨쉬는 이 시간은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많은 깊은 가슴들이 뒤섞인 이곳에서 사랑만으로 늘 가득한 그런 내일로 가고 싶어. 서로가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나 그대 우리 모두 아파하는 시간만큼 기쁨을 만들어가 나의 그 모든 눈물들만큼 사랑을 만들어요.
여기 숨쉬는 이 시간은 나를 어디로 데려갈까. 많은 깊은 가슴들이 뒤섞인 이곳에서 사랑만으로 늘 가득한 그런 내일로 가고 싶어. 서로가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나 그대 우리 모두
거친 파도의 바다처럼 때론 아픔도 왔었지만 슬픈 바다를 감싸주던 넌 하늘과 같았어. 사랑만으로 늘 가득한 밝은 미래로 가고 싶어. 서로가 함께 영원히 행복하도록.
나 그대
네, 어, 인기그룹 룰라의 무대 참 잘 봤습니다. 아, 자, 근데 이 룰라의 무대를 보면서 이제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아니, 왜 룰라에 신봉선 씨가 계시죠? 신봉선 씨, 밥 먹자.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신봉선과 아이들 룰라의 무대도 참 잘 봤고요. 자, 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 일 등 추첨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 등 추첨은요, 룰라의 Chihyun 씨, 신봉선 씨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어, 김지현 씨. 네. 아니, 듣기로는 지금 오늘 이렇게 신봉선 씨가 나온 이유가 채리나 씨와의 불화설 때문에 그러셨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바로 일 등 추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앞에 추첨을 했었던 삼 등과 이 등 당첨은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 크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었죠. 다들 십만 원 상품권 받기 위해서 방송을 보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바로 행운을 쏘세요. 대망의 일 등 일 단 이 추첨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하시고라고 하면 다 같이 쏘세요를 외쳐주세요. 자, 대망의 일 단 이 준비하시고 쏘세요! 자, 대망 일 등 일 단이 일 번입니다. 자, 이어서 십 단이 어떤 분이 당첨이 될지, 자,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십 단이 준비하시고 다 같이 쏘세요! 쏘세요! 자, 십 단이 이 번입니다. 자, 이렇게 행운을 쏘세요. 대망의 일 등 당첨번호는 이십일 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행운을 쏘세요. 오늘의 당첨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삼십오 번, 이 등 삼십사 번, 일 등 이십일 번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네, 당첨자분들께서는요, 방송이 끝난 후 복권방에서 상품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특별 문제, 특별상을 받으실 분께서는 방송이 끝난 후 체험장 앞쪽에서 수령해 가시면 되겠고요. 자, 당첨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드리며 다음번에도 상품은 준비가 되어 있으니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희는 항상 같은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고생해준 우리 명작 다시 보기의 배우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인기그룹 룰라와 신봉선 씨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저는 행운을 쏘세요 엠씨 미스터 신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풍성한 볼거리와 재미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며 잠시 후 오후 네 시부터 베이트 체험 이 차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남은 시간도 한국민속촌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